시작하겠어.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오늘은 강의 모드 가져왔습니다. 정복자 마이, 오늘의 주제 정복자 마이. 칼비 마이는 초반에 좀 빡세게 레드 먹고 카정 가거나 갱킹을 가는데, 이제 아군의 주도권이 별로 없을 때, 어, 그럴 때 정복자 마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정복자 마이 어떻게 사리면서 잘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레드를 좀, 다행히 레드가 풀피가 안 차서 다행인데, 일단 마무리 해주고, 지금 상대가 top이 쉔이에요. 쉔이고 상대 정글이 리신이기 때문에 top 쪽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 대이 싸움을 지기 때문에. 물론 역갱은 이기겠지만 기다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제가 어, 아군한테 와드를 요청해서 카정 방지용 와드를 깐 겁니다. 이걸, 이게 필수예요. 초반에 그브나 리신일 때. 이렇게 되면 리신이 어, 들켰죠. 걷다가 아군 블루기 때문에 아군이 먼저 지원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식으로. 이건 잡았죠. 이건 제가 죽었지만 아군이 따라가서 잡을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이죠. 자, 초반 리신의 어, 카정을 무난하게 넘겼죠. 오히려 리신이 망하는 결과를 초래했어요. 제가 갱을 안 가고 역갱을 안 가는데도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 왜냐면 마이라서. 약간 방어적으로 해야 됩니다, 정복자 마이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와드를 좀 깔아달라고 부탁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게 아니다, 그럼 블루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블루부터 아예 빨리 시작해서 어, 풀캠프로 가는 식으로 하시-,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top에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하체에서 할 거기 때문에 걷다가 르블랑이라서 레드부터 먼저 간 거예요. 르블랑이 호응이 좋기 때문에 마이 입장에서 르블랑일 때 갱킹, 갱킹을 많이 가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리신이 top 쪽으로 저렇게 위쪽에 동선을 탈 수밖에 없는 게 레드를 먹고 제 블루로 왔기 때문에 리신은 한동안 어, 상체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는 보일 수가 없거든요. 이게 만약에 보인다면은 리신이 중간에 동선을 튼 거예요. 그거는 리신의 실력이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밑에서 안전하게 돌아도 됩니다. 칼날부리는 하나씩 무조건 남겨놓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mid ganking 동선이 됐지만 피즈가 빼죠. 이러면 빠지고 무난하게, 역시 리신 top, 무난하게 돌거북 먹는 겁니다.
저게 지금 와드가 있기 때문에 top이 뻔히 알고 있어요. 리신이 대기한다는 걸. 그럼 리신이 저렇게 대기하는 틈에 저는 계속 어차피 안 죽을 거니까 그 와드가 있는데 죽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섭취하면서 경험치 차이를 벌리는 겁니다. 레벨 차이. 이렇게 약간 뇌지컬을 쓰면서 하셔야 돼요. 특히 정복자 마이는. 이제는 아래 동선 다 먹었고, 이제 미드가 저렇게 협박이 있기 때문에 걷다가 재간둥이 빠졌죠. 이건 잡을 수밖에 없죠. 이게 왜 잡을 수밖에 없냐면 제가 다이브를 칠 거기 때문에 그 재간둥이가 있어도 마이 알파가 들어간 상태에서 재간둥이가 써도 데미지는 들어갑니다. 아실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아니면은 다이브 하면서 제가 피즈를, 피즈, 피즈를 평타로 치면서 피즈가 이제 재간둥이 쓸 때, 어, 그때 이제는 미니언한테 알파 쓰기 쓰면 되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르블랑이 먼저 따는 모습. 이렇게 씨에스 다 날리고 리신이 먹고 피즈 못 크고 다시 처음부터 레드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레드를 먹었다는 거는 리신도 레드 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타이밍이 어차피 같거든. 레드는 같이 먹기 시작했기 때문에 상대의 리신을 위치를 어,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죠. 저 피즈의 로밍은 예상하지 못했지만 저런 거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런 건 피즈가 잘한 거예요. 아군이 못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top 차이니 미드 차이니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바로바로 지원 가지고 아직 레드를 못 먹은. 왜냐면 어, 봇에서 아군이 다이브를 했기 때문에 레드 먹을 시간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리신도 사람인지라 지원을 와야 되거든. 이거 쉔만 빨리 초기화하면 됩니다. 아, 정복자의 장점이 여실히 보여주죠. 피우 때문에 안 죽는 모습. 이제 빠르게 피갈키가 나왔고, 아군이 이거 한 번만 붙어주면 되는데 이거는 이것도 아군한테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집간 타이밍이기 때문에 리신이 활기를 칠 타이밍이야. 그냥 까비 한번 쳐주고 정글러로서 약간 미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도 전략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이제 어, 리신은 풀템이 아니고 제가 이제 피갈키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리신이 들어와도 제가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방금 갱킹으로 인해서 리신은 집에 갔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니까 난 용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 강타도 안 쓰고 먹을 수 있습니다. 굳이 안 보일 때는, 피갈키 나올 때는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강타 쓰지 마세요. 강타 아끼는 게 좋아요. 빨간 강타가 어, 마스터이 어, 몸빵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몸이 약해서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타는, 강타는 항상. 그리고 똑같이 제가 궁이 있긴 하지만 굳이 갱각이 없다. 그럼 억지로 가지 마세요. 구인수 나오, 나오기 전까지. 그냥 돌던 정글 돕니다. 이렇게만 그냥 성장만 해도 구인수 나오는 지름길이고, 지금 아군이 크게 밀리지도 않잖아요. 아까 갱킹 때문에. 그러니까 무난하게 jungling만 하셔도 전혀 무난해요. 이렇게 쭉만 가도 좋은 거예요. 왜냐면 리신이니까. 이거는 리신이 궁이 없으면 잡죠. 절대 못 이겨요. 강타만 있다면은 리신한테 이길 수 있습니다. 강타가 없으면 못 이깁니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
그리고 알파는 항상 늦게 쓰라는 거. 이렇게 다 카정치고 전부 다 먹게 되면 리신은 억지로 갱킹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죽어버, 죽어버리면은 리신은 더 망하는 거고, 거기다 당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집중하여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저런 거 따봉 한 번씩 날려주면서 아군의 사기를 북돋습니다. 약간 저글, 정글은 약간 저 느낌이야. 약간 천대받는 백정 느낌도 있는데 약간 모든 걸 컨트롤해야 되는 약간 사령관의 느낌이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어, 어차피 쉔이 아니라 쉔도 같고 우리 아군 top도 같기 때문에 바로 밀어줍니다. 리신도 미드에 있죠. 그렇다면 top에는 아무도 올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피즈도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빨리 어, 첫 포탑을 미는 게 더 낫습니다. 어차피 아군 top이 오기에는 아직 멀었기 때문에 리신도 급하니까 일단 깔고 시작하죠. 따봉. 멀리서 어, 아군의 사기를 북돋는 거예요. 따봉으로. 제가 따봉으로 바꿨거든요, 이모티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를 빠르게 밀어버리고 최대한 경험치랑 골드 다 챙기면서 지금 어, 구인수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구인수 나올 돈을 최대한 벌고 가는 게 좋습니다. 마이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일 코어 일 코어 할 때마다 마이가 거의 두 배씩 강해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다 아시죠? 마이 하시는 분들. 이렇게 지금 삼 킬밖에 안 먹었는데도 이렇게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지금 예상으로는 어, 삼십삼 분, 십삼 분 구인수가 나올 수가 있죠.
길을 안내하겠소.
고작 삼 킬 먹었는데 십삼 분 구인수가 나오게 되면 상대 정글에서 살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브젝트가 나오면은 바로바로 그냥 먹어줘도 어, 상대방 두 명 이상 와야 돼요.
정신과
그래야 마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구인수 활성화는 항상 되어 있기 때문이죠. 몬스터 칠 때. 자, 상대방 거 카정 한번 해주고 바로 그대로 용까지. 구인수 나왔을 때가 진짜 빨라, 오브젝트가. 피즈 있죠. 유일하게 무서운 게 지금 피즈인데, 아, 이거는 음 잡았으니까 됐지. 자, 풀값 벌었습니다. 그냥 여기서 계속 와드 받고 살면 돼요. 이렇게 무난하게 이십 분 전에 만약에 마체가 뜬다? 어, 그렇게 되면은 그대로 혼자 솔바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못 보셨나?
그게 바로 이 정복자 마이의 장점이지. 그걸 살릴 수도 있어요, 분리할 때도. 이런 것들은 최대한 빨리 끝내기 위해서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바위도 뚫는 게 마음.
그냥 아군 지키면서 하면 되거나 킬각 있으면 가고, 킬각이죠. 녹을 수밖에 없죠, 아군. 아, 상대편이. 이러면 써렌각이고. 예, 이상 정복자 마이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